네, 안녕하세요. 두 분 강연 잘 들었습니다. 네, 강연하시는 동안 현장 관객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보내주셨는데요. 저희가 하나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DF 현장에서 들어온 질문 중에 먼저 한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전에 기조연설해 주신 데이비드 콜먼 옥스퍼드대 명예교수께서도 유럽에서 은둔 고립 청년들의 이슈가 사회 문제로 부상하고 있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음.
이게 우리나라만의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특히 최근에 부상하고 있는 은둔 고립 청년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부탁드립니다. 김성아 박사님께 이제 여쭤보는 질문인데요.
음. 어. 아직 학술적으로 검증된 바가 있지는 않은데요.
네.
<laughs> 그래도 이 사회적 고립이라는 문제가 상당수의 선진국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너무 저희가 몰입하다 보니까 미처 주변을 돌아보지 못했던 거죠. 내 주변의 친구들, 내 주변의 가족들, 뭐 이런 분들을 돌아보지 못하다가 저희가 관계를 단절시켜버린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문제가 콜먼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한국뿐만 아니라 주요 선진국들에서도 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보여드렸던 가능성처럼 이분들은 연결되기를 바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분들의 용기를 실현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포용적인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임동균 교수님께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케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다양성의 가치가 필요하다는 백십구 명의 공통된 의견과 대조되는 종교적인 가치관과 입장, 그리고 보수주의적 기성세대 입장을 어떻게 바라볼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조화를 추구하는 순간 조화를 거부하는 입장의 다양성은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예, 중요하고 좋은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뭐 그 종교라든가 아니면 정치적인 측면에 있어서 다른 생각이나 뭐 믿음이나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한 사회를 살다 보면 같이 같은 공간 내에서 한 사회 내에서 같이 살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 서로의 어떤 믿음이나 신념이 서로 이렇게 화해되거나 중간에서 만나기 어려운 어, 경우들도 종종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예. 믿음이나 신념은 워낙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그런 경우에 많은 경우에 많은 사회에서 갈등이 실질적으로 심화되고 벌어지기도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러한 갈등이 있을 때 혹은 믿음과 신념이 다를 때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존해야 하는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약간 메타적인 가치, 메타적인 룰 이런 거를 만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로 믿음이나 신념이 다르더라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되게 시민으로서 시민적인 성숙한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그런 경우 대화와 논쟁에 있어서 기본 규칙은 무엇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같이 공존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어떻게 보면 게임의 규칙 같은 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합의와 이야기가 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쉽지는 않겠죠. 근데 계속 해 나가면서 보다 성숙한 사회가 되, 되면서 그런 것들이 축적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현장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어, 박정석 님도 임동균 교수께 질문 주셨는데요. 인구전략기획부에서 사회적 가치위원회 설치를 제안하셨는데 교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 사회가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합의할 것은 무엇이 있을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달라고 물어주셨습니다.
예, 제가 사회적 그 이 작업을 하면서 결국에 여러 가지 그 뭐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입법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결국에 중요한 것은 우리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이 시민 한 명 한 명들이 모두 다, 다 같이 뭘 하나를 좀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모두가 각자 다른 생각과 다른 이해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래도 다 같이 무엇인가를 하나를 공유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무엇이, 무엇이 되면 그게 좋을까를 생각했을 때 우리들 스스로 만들어낸 이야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뭐 정치인이나 아니면 관료나 학자가 말하는 어떤 중요한 어떤 것, 혹은 뭐 우리나라라는 어떤 대한민국 어떤 그 애국심 뭐 이런 것들도 다 좋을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시민들 스스로 목소리를 내면서 거, 그 많은 다양한 목소리들을 하나로 좀 엮을 수 있는 공통의 자기 이해, 자기 서사, 자기 스토리, 자기 내러티브가 돼줄 수 있는 하나의 이야기를 좀 끄집어 추출을 해가지고 그거를 다 공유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그냥 그렇게 얘기만 하는데 그치지 말고 이거를 좀 제도화를 시켜가지고 위원회를 만들어서 인구부 하에 그런 위원회를 만들어서 그런 이야기를 추출하는 작업을 좀 제도화해서 좀 장기적으로 끌고 나가면 우리 사, 사회에 지금 부족한 약간 긍정적인 자기인식, 어떤 아니면 사회적 희망의 실마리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내줄 수 있고 좀 증-, 증폭시켜 줄 수 있는 마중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제도적 마중물, 어, 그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김성아 박사님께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고립 은둔 문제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중고등학교 학생 때부터 좀 현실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립이나 은둔으로 등장하는 어떤 현상들이 청년들에서 두드러지긴 합니다만 청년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동 청소년기부터 청년, 중장년, 노인기까지 전 생애에서 등장을 하는 문제인데요.
저희가 발견했던 건 고립과 은둔에 이르는 요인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 핵심적인 어떤 문제가 여러 가지 어려움 혹은 실패를 경험했을 때 의논할 수 있는 누군가가 없다라는 상황이었어요.
음.
이를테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뭔가 뭐 시험 문제를 잘 못 풀었다거나 성적이 잘 안 나왔다거나 뭐 이런 어떤 사소한 실패들에서도 옆에 있는 친구와 경쟁하는 게 아니라 어, 나 이런 게 속상했어 라는 어떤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그런 게 지금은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뭐 정책적으로 혹은 제도적으로 도-, 저희가 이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어, 우리 모두의 삶에서 서로를 조금 더 배려하고 알아주고 하는 이런 관계를 형성하는 것들이 아동 청소년기부터 전 생애에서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조금 더 현실적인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은데요.
네.
그 앞서 나와주신 이제 준영 씨도 그렇고 저희가 본 영상도 그렇고 어 사실 겉모습으로만 봐서는 은둔 고립 청년이 뭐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데 이제 그렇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당사자도 도움을 받기가 어려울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주변에서도 어떻게 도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떻게 도움을 청해야 할까, 당사자는 아니면은 옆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 현실적으로 좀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어, 일단 대부분의 문제들을 알아야 되잖아요.
네.
아, 내가 지금 고립되어 있구나, 내가 지금 은둔하고 있어서 쉽지 않은 불편한 상황에 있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어, 최근에 그 정부에서 오픈한 웹페이지가 있습니다. <laughs> 그 온라인에서 저희가 엠비티아이 성격 검사를 하듯이 은둔과 고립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자가진단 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한 웹페이지가 있어요.
음.
혹시 가능하다면 뭐 그런 경로를 통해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인지하고, 아, 그러면 내가 고립되어 있거나 은둔하고 있어서 힘들고 불편한 상태구나라는 걸 인지하면 그때 비로소 도움을 요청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변에 고립되어 있거나 은둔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 아까 발표 중에도 말씀드렸지만 밖으로 나가라고 왜 활동하지 않냐고 타박하면 오히려 당사자한테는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도 있으니, 어, 필요할 때 나올 수 있을 것 같을 때 나와도 된다고 기다려주는, 옆에서 기다려주는 이런 도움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상황 판단이 먼저 필요하고 주변에서는 그런 상황을 또 도와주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임동균 교수님께 또 질문을 드릴 텐데요. 아까 이제 다양한 가족의 모습이 인정되어야 한다, 받아들여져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꼭 혈연으로 이어져 있어야만 가족이라는 그런 고정관념에서 탈피를 해야 될 때가 왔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이런 시대에서 가족의 정의가 새롭게 돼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교수님이라면 가족의 정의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예. 가족은 사실 정의하기가 사실 어려운 단어입니다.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기에 가족은 어, 어떻게 구성이 되는가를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뭐 결혼을 또 예를 들어서 떠올리는데, 그런데 결혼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수십 년을 같이 산 사람이 있다. 그러면 가족이 아닌가? 가족일 것 같잖아요. 또 혈연도 생각하는데 만약 혈연이 예를 들어서 입양을 했다. 당연히 또 가족이고 또 같이 살아야 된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요즘 기러기 가족도 많은데 기러기 가족은 가족이 아닌가 하면 가족이거든요. 그래서 가족이라는 단어가 사실 우리가 되게 쉬운 단어인 것 같지만 이렇게 저렇게 정의를 하려고 해도 항상 예외가 계속 존재를 하거든요. 그만큼 가족이라는 게 사실 정의 내리기 힘든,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 않는 그런 종류의 어떤 그 다, 어, 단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요즘 이렇게 여러 가지로 그 빠르게 변하고 다양화되는 세상에서 가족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을까? 제 생각에는 모종의 뭐 한 가지 측면에서 생각할 땐 모종의 생활 공동체가 있으면 그것도 이제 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꼭 뭐 결혼 어디 그 도장을 <laughs> 찍지 않더라도 같이 모여서, 그죠? 일상을 공유하면서 생활을 공유하면서 식사도 같이 하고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어떤 두 개인 간의 연합이라고 한다면 그런 생활 공동체도 충분히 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그렇게 하면 또 같이 모여서 반드시 한 집에서 살아야 하는가?
음. 음.
그것도 한번 어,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감정적으로 연대가 잘 끈끈하게 돼 있으면 그런 감정적 공동체도 모종의 가족을 형성하기 위한 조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무엇이 가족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 정의를 내리려고 한다기보다 가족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시들, 어, 사례들을 계속 확장해 주는 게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교수님 그 말씀대로라면 앞서 우리가 봤던 이제 은둔고립 청년들의 공동체도 가족이 될 수 있겠네요.
너무 훌륭한 가족이죠.
네.
네, 어, 임, 임성아 박사님께 다시 한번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이제 고립을 벗어나고 은둔을 벗어나는 청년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재고립되는 상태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재고립이나 재은둔을 막을 수 있을까 고민해 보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고립이나 은둔에 이르는 이유가 굉장히 복합적이에요. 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습니다. 뭐 취업 실패라거나 뭐 채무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단순히 저희가 뭐 밖으로 나온다거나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고립과 은둔이 해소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 고립과 은둔에 이른 문제를 해소할 필요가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 제 질문에 답을 잘 하고 있나요?
네.
<laughs> 혹시 미진한 부분이 네.
<laughs> 네. 아, 뭐, 예. 구체적인 방법을 이렇게 회귀를 할 수 없다는 말씀이군요.
네, 구체적인 방법이 해결할 수 없고요. 이를테면 저희가 뭐 뷔페에 가면 먹고 싶은 음식을 다 종류별로 먹을 수 있듯이 어려움, 아, 아주 복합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립과 은둔 청년들에게 어떤 종합적인 지원 패키지를 네, 제공을 함으로써 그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필요하고, 그리고 오랜 기간 고립되거나 은둔하게 되면 사람들을 만나는 게 좀 두려워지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쉽지 않아지고, 그리고 그렇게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걸 불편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걸 또 회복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 단계 단계마다 우리가 서로 이해해주고 배려하면서 회복하기를 또한 동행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재고립, 재은둔이라는 상태가 다시 안 되면은 좋겠지만은 사실 한 번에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런 문제가 다시 생길 때마다 서로 옆에서 또 도와주고 다시 할 수 있다고 응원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 두 분, 어, 강연도 해주시고 이렇게 질의응답도 해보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짧게 한 말씀씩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임동균 교수님부터 들어볼까요?
어, 예, 뭐 소회를 말씀드리자면 사실 뭐 오늘 이 자리뿐만 아니라 오늘 발표한 내용을 만들기 위해서 지난 몇 달간 좀 이런저런 연구를 해왔고 인터뷰들도 많이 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은 예를 들어서 한국 사회가 여러 가지 뭐 어려운 점들도 있고 한계도 있고 그걸 우리가 이제 집단적으로 좀 극복해 나가야 될 텐데 그 변화의 출발점은 어디가 돼야 될까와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정부의 무슨 그 요청도 하고 위원회도 설치하고 뭐 입법을 요청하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한국 사람들이 한국의 단점으로 꼽은 많은 것들, 예를 들어서 너무 비교를 많이 한다, 너무 빨리빨리를 외친다, 여유가 없다, 그런 게 생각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 그게 다 자기 자신에게서 출발한 경우도 많거든요.
음.
예전에 마이클 잭슨 노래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사, 세상을 변화시킬 사람이 어디 있냐? 이제 거울 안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울을 보시면 그 안에 우리 한국 사회를 더 좋게 만들어 나갈 그 주체, 주인공이 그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각자 우리 모두가 좀 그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다양성이 넘치는 사회, 여유 있는 사회 그런 걸 말씀을 드렸는데 내 스스로가 일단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너무 어떤 편견이나 그런 고정된 시선을 바탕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좀 더 포용적으로 좀 더 보고 내 자신부터 나를 남과 자꾸 비교하면서 그 안에 어떤 감옥으로 본인이 들어간다거나 그러지 않고 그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부터 출발을 하면 예, 세상이 빨리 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고립되거나 은둔하고 있는 청년들에 대해서 저희가 그동안 오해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실패자라거나 뭐 이렇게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일 인분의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때도 있었는데요. 오늘 저를 통해서 보셨던 고립과 은둔을 경험한 청년들이 보여준 이런 새로운 가능성을 공감하신다면 어, 이들의 가능성이 실현되고 그리고 우리 사회 점차 이렇게 확장되는 데 저희가 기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들은 저희 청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임동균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동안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부정적인 측면들을 극복하고 새로운 한국의 모습을 만들어 가는 데에 또 한 몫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